어, 사 번 문제 이제 보게 되는데, 사 번 문제부터는 절대값이 두 개 있는 경우야. 절대값이 두 개 있는 경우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갈 때 이제 보도록 하면, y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이에 더하기 절대값 x 플러스 삼입니다. 아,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 자체가 좀 복잡해. 우선은 두 개가 있으니까 원리는 딱 하나야. 뭐냐면 얘가 영이 되는 값, 얘가 영이 되는 값 얼마니? 어, x는 마이너스 삼하고 이잖아. 그럼 이렇게 표시해놓고 마이너스 삼하고 이라고 x축에다 표시해놓고 범위를 나누는 거지. 이 범위, 이 범위, 그 다음에 이 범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진다. 그럼 세 가지로 나눴을 때 어, x값이 마이너스 삼보다 작아요. 그럼 얘도 음수, 얘도 음수겠지, 그지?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엑스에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삼부터 x가 이 사이야. 그러면 하나는 양수, 얘는 양수, 얘는 음수가 되겠지. 이 사이에 있는 값 하나 집어넣으면 돼, 사실은. 집어넣어서 끝에 있는 값 말고 애매한 값들 하나 중간에 있는 값들 집어넣어서 확인해 보면 된단 말이야. 그럼 y는 어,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이가 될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x에 플러스 삼이 되니까 어, 얘는 그냥 오가 나오네. 그치? 오가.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래프를 보게 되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러면 다 양수, y는 이, 어, 그냥 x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x 플러스 삼이니까 얘는 이엑스에 말 플러스 일입니다. 이렇게 될 수 있다고. 그럼 그래프가 세 가지의 그래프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좀 처음에는 정확하게 그려줄게. 봐. 이렇게 있을 때 요 자리가 마이너스 삼이야. 그 다음에 요 자리가 이야. 그럼 세 개의 영역으로 나눠져 있는 거지, 그지? 그런데 문제에서 봤더니 가운데 건 상수잖아. y는 오. 그러면 이렇게 쫙 표시해서 여기가 오라고 얘기하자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일 때를 봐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일 때를 보게 되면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어, 오 나오는 게 보이지? 그리고 기울기가, 기울기가 음수니까 오일 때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일 때를 집어넣어 오네. 그러면 기울기가 양수니까 이런 식의 그래프. 편안하게 적당히 그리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야. 봐. 여기서 이제 추가사항, 추가사항을 한번 해보면 뭐냐면 절대값이, 얘들아, 절대값이 한 개인 그래프는, 한 개인 그래프는 V자의 형태를 띄었다는 거지, 그지? 절대값이 합으로 표시가 돼 있지만, 얘들아, 절대값이 두 개가 그려져 있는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평평하게 그려졌다라는 거야. 그럼 절대값이 세 개 있는 그래프는 어떻게 될까라고 얘기하게 되면 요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뾰족하게 된다.
그러면 절대값이 합으로 표시될 때 하나, 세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홀수개인 경우에는 뾰족한 형태로 가지만, 그지? 두 개, 네 개, 여섯 개는 평평한 형태로 영역을 나누고 있다라는 개념이 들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y는 절대값 해놓고 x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절대값이 있는 거야. 그런데 이제 여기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일 땐 좀 달라. 플러스인 경우만 우리 선생님이 지금 얘기한 거야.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은 어디 먼저 그래프를 그려야 되냐면 이 그래프를 그려야 돼. 이 그래프. 이 그래프를 그려놓고 난 다음에 어떤 개념으로 표시해야 되냐면 y는 절대값 에프엑스라고 하는 형태의 모습으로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을 위로 끌어올리라고 그랬던 거 기억나지? 절대값 에프엑스. 그러면 요 안에 있는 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요 안에 있는 값이 이가 영일 때니까 표시를 싹 해보는 거지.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이. 요렇게 표시가 세 가지로 구분이 된다라고 생각해 놓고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요 라고 얘기하게 되면 안에 있는 것만 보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그래서 그래프 그리면 없어지네. 그지? 어인 마이너스 삼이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프 보게 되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얼마보다 작다? 이보다 작다. 그러면 x 플러스 일에 그냥 플러스 x에 어, 플러스 이입니다지. 그지? 응? 맞나? 플러스 이. 맞지? 맞지? 선생님 계산이 틀렸나? 어, 마이너스 삼이고, 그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지. 마이너스 이. 쏘리, 쏘리. 됐지? 그러면 계산하면 얼마 나와? 얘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야. 세 번째 그래프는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잖아. 그러면 정리하게 되면 어, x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이가 나오니까 얘는 얼마 나와? 삼 나온다 라는 개념이야. 그러면 그래프를 이쪽에다가 그려보자. 이렇게 그렸을 때 y축을 그리지 말고 얘들아, y축 그리지 말고 요 자리가 마이너스 일이야. 요 자리가 이야. 그럼 중간에 y축이 있는 거야. 그지? 그런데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삼이래. 삼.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래. 아니, y축 하나 그려볼까? 요렇게 그려놓고 마이너스 삼이래. 그러면 이 범위잖아. 이 범위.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x가 이보다 크대. 그럼 요게 삼이야. 그럼 이 범위야. 그러면 마이너스 삼일 땐 얼마, 아니 마이너스 일일 땐 얼마니? 그럼 마이너스 삼이고 또 그 다음에 이일 땐 얼마니? 그럼 삼이잖아. 그지? 그러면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 그래프거든. 이렇게 연결되는 그래프인데 문제는 뭐냐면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아, x축의 아랫부분에 있는 부분들을 다시 끌어올려서 이렇게 그려야 된다는 거야. 왜? 라고 얘기하면 전체에 뭐가 씌워져 있으니까? 절대값 씌워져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선생님이 지금 그린 그래프는 여기 y라고 안 적었다잉. 그지? 그러면 이제 y를 적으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맞니? y를 적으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또 y를 적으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절대값 그래프 세 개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먼저 그려놓고 어, 위 아래 거를 올렸다라는 개념으로 표시해야 됐다. 표시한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오 번 문제를 보게 되면 절대값 그래프는 약간 좀 귀찮습니다. 귀찮지만 어, 시험 문제 내기에는 아주 좋지, 그지? 절대값 x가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y는 얘들아 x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일 더하기 x지. 더하기 x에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거든. 그러면 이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되잖아. 어쨌든 최대값, 최소값이라는 얘기가 나오면 여러분들 그래프를 그리거나 완전제곱식이 가장 기본적인 원리거든. 첫 번째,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y값은 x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x거든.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두 번째, x가 일보다 작을 때 왜 일이에요? 라고 얘기하면 이게 영이 되는 값이 일이잖아. 그지? 일이다 그러면 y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더하기 x요. 그러면 사라지면서 얼마 나와? 일 나옵니다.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는 거지. <clears throat> 일이라는 것을 기점으로 해서 얘들아, 일이라는 점을 기점으로 해서 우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래. 그럼 일일 때 값이 얼마니? 그러면 일 집어넣으면 일이네. 요 자리야, 이 자리. 그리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x보다 작아. 아, 이 그래프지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정의역 자체가 얘들아, 요게 마이너스 이부터 x가 이 사이라는 걸 알고 있지, 그지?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인 부분, 아, 여기 이인 부분, 마이너스 이인 부분 이렇게 표시하고 나면 가장 작은 값의 그래프를 그릴 때 우리는 요 그래프만 찾으면 되거든요, 요 그래프. 아, 그럼 최대값이 여기 있지 뭐. 최소값은 여기 있지. 여기도 있어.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min값, 최소값이라고 얘기하는 건 일입니다가 될 수 있고, max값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이 집어넣었을 때 여기다 이 집어넣는 거거든. 어, 삼입니다. 라고 얘기해서 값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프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육 번 문제를 보게 되면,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를 보게 되면 y는 절대값 x 플러스 일에 더하기 절대값 x에 더하기 절대값 x 마이너스 이거든. 그런데 x는 잘 봐, a일 때 최소값 b를 갖는다라고 되어 있거든. 사실은 그러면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그리려면 얘가 영이 되는 값이 얼마? 마이너스 일. 그지? 얘가 영이 되는 값은 영, 얘가 영이 되는 값은 이잖아. 그럼 그래프를 원래는 x축에 대해서 마이너스 일, 영, 이라고 얘기하는 그게 플러스인 것들을 잘 봐야 돼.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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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다고. 됐니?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가거든. <clears throat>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전에 문제를 풀다가 그런 얘기를 해줬단 말이야. 얘들아, 그런 얘기를 해줬단 말이야.
홀수개일 때, 절대값이 홀수개의 합으로 되어 있을 땐 뾰족한 그래프다. 그러면 대강 예상하는 거야. 뭐냐면 이게 영이고 이게 한 이잖아. 그지? 그러면 축을 이렇게 그리는 거지. 선생님 아까 전에 전부 다 절대값이 플러스인 경우 뾰족하다 그랬잖아. 대충 그려. 이런 식의 형태가 나올 거라고. 뾰족한 형태니까. 맞니? 그러면 끝났잖아. 언제일 때? 영일 때 최소값을 갖겠네 라고 하는 형태로 x가 영일 때 최소값 얼마 가져요? 라고 얘기하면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돼. 그럼 영 집어넣으면 절대값이니까 일, 영 집어넣으면 영, 영 집어넣으면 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삼 나오는 거네. 그지? 그러니까 x가 영일 때 최소값 얼마 갖는다? 삼 나온다. 그래프를 정확하게 다 그려볼 필요는 없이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상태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까지 설명을 하는데, 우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범위 나눠서 자꾸 문제 풀어봐. 그리고 난 다음에 적응하고 나면 대칭 이동해서 문제 푸는 것까지 익숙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